안녕하십니까, 건축가 김선용입니다. 오늘은 산청에 진행했던 상록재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요즘에 귀농귀촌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고 있고 도심지에서의 생활을 벗어나서 자연을 좀 더 이렇게 가까이서 느끼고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상록재 같은 경우는 젊은 건축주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상록재 프로젝트의 사이트 같은 경우는 잘 가꾸어진 이런 택지라든지 아니면 도심지가 아니라 그냥 한적한 시골 한 동네에 위치한 어 정말 좀 정겨운 그런 땅이었는데요. 여기가 또 어 산으로 이게 둘러싸여 있었고, 이제 이런 푸르름들이 어 여름에 이제 현장 답사를 할 때 어 굉장히 이 땅까지 좀 푸르름이 잘 보이는 땅이었습니다. 건축물의 이런 존재감은 좀 어, 죽이면서 잘 자연 환경과 묻어나는데 어, 디자인을 초점을 두게 되었고요. 그래서 어, 완성되고 이름도 어, 항상 푸르른 집에서 상록재라고 지었습니다. 오래 지나도 질리지 않는 그런 기교 없는 부분들 좀 보여주고 싶어서 어, 가장 집 하면 떠오르는 단순한 이미지인 이런 박공 형태를 선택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런 박공 형태 자체가 어, 지붕의 빗물이나 눈이나 아니면 뭐 바람, 이런 다양한 이런 자연 환경적인 요소에서 어떤 정형화된 쉘터의 역할을 하는 그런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어, 기능적으로도 이런 방수나 어, 단열 이런 부분에서도 일반 플랫한 어, 슬래브 하우스보다는 기능적인 이점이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또 빠질 수 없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예산입니다. 형태는 어떤 어, 정형화된 상자 안에 건축주님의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내도록 고려했습니다. 평면으로 봤을 때 한 층 말고도 이 박공 밑에 이런 여유로운 공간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어, 일부분은 이제 필요한 만큼 다락 공간으로 쓰기도 하고, 그리고 이 부분, 일부분은 천장을 오픈을 해서 어, 거실 같은 공용 공간에서는 천장 층고를 좀 높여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방 같은 좀 이런 아늑함이 필요한 곳에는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공기층이 형성이 돼서 어, 이런 여름철에 뜨거운 햇살이나 아니면 겨울철에 난방 효율을 높여줄 수 있는 네, 그런 단열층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이 곧 기능적으로 어, 이렇게 풀어지게 됐고, 어, 그 결과 이런 땅 자연 환경 속에서 잘 어우러지는 디자인으로 풀어진 것 같습니다. 보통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단독주택을 계획을 한다 했을 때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이제 정석처럼 들여졌던 부분이 남쪽 마당을 굉장히 크게 가져가고, 그리고 도로 쪽을 어 이렇게 바라보는 형태로 계획을 많이 했었습니다. 상록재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도로를 등지고 배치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어 도로 뒤쪽에서는 우리 집의 마당이 좀 들여다 보이지 않도록 배치를 하고, 어, 도로에서 현관을 진입하고 거실로 왔을 때 우리 집 앞마당이 이 액자 틀 안에 이 멀리 있는, 어, 산과 함께, 어, 햇살이 보일 수 있도록 그런 배치를 좀 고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진입마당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이 주차를 하고 들어올 수 있는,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누구에게나 보여줄 수 있는 진입마당을 좀 도로 쪽으로 배치를 하고요. 그리고 건물로 약간 우리 집 앞마당 가려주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안쪽으로는 앞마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은 이제 도로를 마주보고 큰 마당을 놓게 되면은 우리 땅과 도로와의 경계를 표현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담장이나 대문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상록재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집 자체가 담장의 역할을 하고 있고, 어, 또 가려주는 가림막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별도의 담장을 설치하지 않고도 공간의 영역이 나뉘게 되었습니다. 상록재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현관을 중심으로 들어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현관을 중심으로 한쪽에는 공용 공간, 그래서 거실과 주방과 다이닝 영역을 만들어 놓고요. 또 한쪽에는 프라이빗한 영역을 만들어서 네, 각 방들, 아이방과 안방, 그리고 화장실이나 드레스룸 같은 클린 존을 만들어서 이렇게 현관을 중심으로, 어, 공용 공간과 프라이빗한 영역을 이렇게 나눠서 배치를 하게 됐습니다. 상록재 엘디케이 같은 경우도, 어, 현관을 중심으로 이제 한쪽으로 묶어놨고요. 엘디케이 중에서도 키친과 리빙이, 어, 좀 분리된 개념이라 보면은 그 가운데를 좀 중첩시켜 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다이닝 영역인데요. 그래서 상록재 같은 경우도 다이닝 영역을 가장 좋은 공간인, 어, 이제 코너의 창을 조망할 수 있는 곳에 배치를 했고요. 이 다이닝 영역 중심으로 리빙 영역과 키친 영역을 만들어서, 어, 기능적으로도 분리를 하지만 결국에는 한 공간으로 엮일 수 있도록 배치를 했습니다. 어, 리빙 영역 같은 경우는 층고를 좀 더 높게 어, 다락까지 오픈을 시켜서 좀 더 층고의 개방감을 뒀습니다. 그래서 한 공간이고, 어, 벽은 없지만 이런 공간의 위계와 영역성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퍼블릭 존 이 영역 안에서도 좀 다양한 공간감을 마-, 느낄 수가 있게 됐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아파트나 뭐 이런 일반 상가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좀 다양한 공간감들을, 어, 실내에서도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프라이빗한 영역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을 정면으로 둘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대부분의 건축주님들은 자녀방을 이제 정면으로 놓고 이제 안방을 약간 뒷면이나 옆면으로 배치하는 구성을 많이 선택들을 하십니다. 상록재 같은 경우도 아이들 방 두 개를 동시에 붙여놓고, 그리고 뒤쪽으로 이제 마스터룸을 배치를 했고요. 같이 놀고 같이 잘 수 있는 그런 공부방이나 놀이방, 그리고 침실을 서로 이렇게 기능별로 분리를 했는데요. 이제 아이들이 나이가 어느 정도 크고 각자의 독립된 영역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가운데 문을 닫아서, 어, 각각 이제 방을 쓸 수 있도록 이제 각방을 줄 수 있는, 이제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아, 가족 구성원이 좀 변화해가는 그런 과정들도 좀 이 집안에 같이 담아놨습니다.
어, 일반적인 이런 박스지만 이제 플랫한 지붕이 아닌 다 이런 박공 지붕을 만들면서 생기는 이 지붕 속공간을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가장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 바로 다락입니다. 그래서 이 다락 같은 경우는 엄밀히 말해서 연면적에서 이제 빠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창고라든지 아니면 아이들의 놀이방이라든지 부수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다락에서 또 내려다 보이는 공간을 만들어서 이제 거실을 복층으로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 메자닌 구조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런 지붕 속 공간을 다락과 또 오픈 공간, 그리고 또 그냥 이제 공기층으로 둬서 단열이나 어, 난방 효율을 높여주는 공간, 그래서 이런 이제 박공 지붕을 어, 다양한 공간 요소로 또 각각 필요한 공간에 맞춰서 지붕까지 연계해서 단면을 계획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삼십삼 평이라는 작을 수도 있는 이런 바닥 면적이지만 다락이라는 플러스 알파 공간까지 활용을 해서 어, 좀 부족할 수도 있는 부분들을 좀 더 채워줄 수 있는, 그리고 또 여기서 만약에 더 부족한 공간이 생긴다면 또 마당까지 공간을 뻗어서 뭐 외부 창고라든지 별동이라든지 점점 원하는 이런 공간들을 내 마당 안에서 좀 채워갈 수 있다는 게 아무래도 좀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